손흥민이 전격 토트넘 라인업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경기 한 시간 전 라인업이 발표되었고 킨스키 골키퍼, 포로, 단소, 벤 데이비스, 스펜스, 사르, 아치그레이, 벤탄쿠르, 쿨루셉스키, 텔, 오도베르가 선발 출전하게 되었고 손흥민이 벤치에 대기하게 되었습니다. 엔지 감독이 경기 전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조금이라도 뛸 수 있게 되길 바란다고 했기 때문에 선발일 리는 없었고 결승전을 대비하기 위한 몸풀기 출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손흥민은 지금으로부터 정확히 한 달 전 유로파리그 팔 강 일 차전에서 상대 태클에 발을 다쳤었는데 그럼에도 팔십 분을 뛰었습니다. 당시 홈에서 승리가 절실히 필요했던 일 대일 상황에서 손흥민을 교체를 한다는 게 당시에는 납득이 되지 않았지만 사실은 이미 부상을 안고 있는 상태에서 뛰었던 것입니다. 이후로 상상도 못했던 일곱 경기에 결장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드러내지 못했던 어, 음모론이 있는 거 아닌가 의심도 했었습니다. 손흥민이 없다? 결국 우승 물거품? 어, 혹은 손흥민을 어떻게 해서든 제외시키려는 엔지 감독의 꼼수, 아니면 의도적으로 결승전을 앞두고 손흥민의 컨디션 회복에 집중. 네. 그런데 그냥 손흥민은 부상당했던 거고 회복을 위해서 시간이 필요했던 것 뿐이었습니다. 오히려 손흥민 트로피를 위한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었습니다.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의 출근 사진도 공개를 했고 경기 전에 손흥민의 모습도 비춰졌습니다. 매우 건강해 보이죠. 손흥민이 빠지면서 전력이 떨어졌는데도 토트넘은 다행히 유로파리그 팔 강 이 차전을 원정에서 페널티킥으로 한 골을 넣고 믿을만한 포백이 버텨주면서 틈이 없이 무실점으로 승리하면서 사 강에 진출했고 사 강전은 라치오가 탈락을 해주면서 토트넘에게 결승 진출 기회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로메로와 반더벤이 선발 출전하는 경기라면 뭐 그리 긴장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결승전 사이에 어, 또 습관적 선수 부상이 생길까봐 그게 걱정이었죠. 결과는 보데글림트를 상대로 두 경기 합산 스코어 오 대 일로 대승을 거두면서 결승 진출하게 되었고, 아쉬운 건 그 사이 메디슨, 베리발이 어, 부상으로 시즌 아웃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토트넘은 부상 문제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유로파리그 결승전 전에 리그 두 경기를 치러야 하는데 차라리 그냥 이 리그 경기를 그냥 기권해버리면 좋으련만 그럴 순 없잖아요. 토트넘의 리그 두 경기는 그냥 프리시즌 경기라고 봐도 될 텐데 선발 출전한 선수들을 보면 쿨루셉스키, 벤탄쿠르, 포로 같은 중요 선수들이 선발 출전하면서 이 경기를 완전 버린 건 아니었습니다. 그건 오로지 자존심 때문이죠. 네, 현재 리그 십오 위, 맨유보다 승점차 없이 딱 한 단계 높아 있습니다. 이 순위도 남은 리그 경기에 따라서 변화가 될 수 있고 진짜 최악은 십칠 위로 리그를 마무리할 수도 있게 됩니다.
맨유도 같은 시간에 웨스트햄과의 홈경기인데 하필 이 세 팀이 순위 경쟁 중입니다. <laughs> 네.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저 위에는 역대급으로 치열한 순위 경쟁 중입니다. 이 위부터 칠 위까지 모두 순위 경쟁 중입니다. 아스날조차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그럴 리는 없겠지만 남은 세 경기 전패하면 육 위까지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네. 오 위까지 챔스 진출할 수 있는데 엎치락 뒤치락입니다. 하필 뉴캐슬과 첼시 빅매치가 있었는데 이 경기를 뉴캐슬이 이겨버리면서 뉴캐슬이 삼 위까지 껑충 뛰어올라 버렸고 첼시는 챔스 진출이 간당간당합니다. 여기에 토트넘이 끼어 있었다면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흥미로운 시즌이 될 텐데 지금 현실은 긴장감 없는 리그 경기를 시청해야 합니다. 토트넘이 리그 삼십육 라운드에서 상대할 팀은 에프에이컵 결승에 올라간 강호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순위에서도 토트넘보다 더 위에 있고 전반기에 크리스탈 팰리스가 토트넘을 이겼습니다. 토트넘은 이 경기에 베스트 라인업도 아니다? 어쩌다 크리스탈 팰리스전을 이렇게 불안하게 응원을 하게 됐나요? 네. 토트넘 홈경기인데도 승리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토트넘 팬들은 매우 행복한 듯 열광적인 응원을 보내주었습니다. 딱 하나, 목표했던 결승전에 올랐기 때문입니다. 경기 전부터 선수들 부상이 없기를 바랬고 크리스탈 팰리스도 에프에이컵 결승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두 팀 모두 설렁설렁 경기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 이놈의 크리스탈 팰리스 선수들이 상당히 세게 나오더라고요. 급기야 전반 십오 분에 클루셉스키에게 강하게 태클하면서 쓰러져 버렸고 한동안 일어나질 못했습니다. 무릎 쪽을 붙잡고 있었는데 이미 메디슨도 없기 때문에 클루셉스키는 결승전에 꼭 필요한 선수인데 대형 사고가 터져버렸습니다. 클루셉스키는 뛰어보겠다는 신호를 하면서 경기장에 들어갔는데 몇 초도 안 돼서 주저앉았고 무어가 투입되었습니다. 클루셉스키는 고통스러워 보이진 않았지만 검사를 위해서 그대로 경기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결승전까지는 십 일이 남았는데 제발 별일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이후에도 텔도 쓰러지면서 계속, 어, 불안감을 주었습니다. 이상한 건 크리스탈 팰리스 입장에서도 조심조심해야 할 텐데 왜 이렇게 투지가 불타올랐죠? 토트넘에 앙금이 있었나? 어, 크리스탈 팰리스가 상대할 결승 상대가 맨시티입니다. 그런데 맨시티는 이번에 사우스햄튼을 상대로 영 대 영으로 비기면서 이변을 <laughs> 연출했고 그건 크리스탈 팰리스 입장에서도 매우 좋은 기회가 돼버렸죠. 이 대회 우승하면 크리스탈 팰리스가 유로파 리그를 나가게 되는, 어, 미친 시즌이 되는 건데요. 그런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도 크리스탈 팰리스는 토트넘을 잡기 위해 주전을 풀가동시켰습니다. 아, 솔직히 이해는 가지 않았는데 그러면서 이 경기가 매우 타이트해졌고 토트넘이 일방적으로 밀렸습니다. 토트넘은 운이 좋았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가 전반에만 세 골을 넣었는데 두 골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한 번은 옵사이드로 취소, 두 번째는 골대 앞에서 핸드볼 파울이 나오면서 취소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모두 토트넘이 운이 좋았을 뿐입니다. 상대가 되질 않네요. 크리스탈 팰리스는 전반 추가 시간에 기어이 골을 넣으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게 되었습니다. 옵사이드 여부를 체크해봤지만 최종 골이었습니다. 토트넘은 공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데 라인을 올렸다가 계속 틈이 생기면서 본래 토트넘이 못했던 그 경기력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지 이해가 안 가요. 베스트 라인업보다 레벨이 더 떨어지면 더 조직력을 신경 쓰고 지키려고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오히려 라인을 더 올리고 라인을 올리지만 공격이 전혀 안 되니까 곧바로 역습을 당하면서 최악의 경기였습니다. 솔직히 사 실점 이상도 가능한 경기였습니다. 그런데 잊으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 예상한 부분도 있고 이게 토트넘 실력이 아니고, 어, 가장 중요한 건 손흥민이 건강한 모습으로 경기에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이었다는 거. 네. 우선 일 실점이 다행이니까 후반전에 반격이 되길 바라야겠죠. 토트넘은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추가 실점하게 되었습니다. 또 역습이었습니다. 후반전에 벤탄쿠르를 쉬게 하고 비수마를 투입했는데 뭐 반격은커녕 참패 직전입니다. 그나마 위로가 되는 건 맨유도 웨스트햄에게 홈에서 영 대 이로 패배각이었습니다. 정말 황당하죠. 중하위권 팀에게 패배하는 이 두 팀이 유로파리그 결승전이라니. 네. 정말 역사에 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손흥민이 출격하게 되었습니다. 어, 생각보다 이른 시간이었습니다. 후반 십 분이 되어서 포로와 교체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최전방을 맡았습니다. 솔직히 큰 기대를 하면 안 됩니다. 정말 프리시즌급 라인업이었으니까요. 하필 스트라이커로 내세웠기 때문에 더욱 고립될 수밖에 없습니다. 칠십오 분경에 토트넘의 프리킥 찬스가 있었는데 손흥민이 직접 프리킥으로 슛을 해주길 바랬지만 그의 선택은 크로스였습니다. 토트넘은 무려 스물두 개 슈팅을 허용했습니다. 팔십 분이 지나니까 팬들은 경기장을 빠져나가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경기력 자체가 기대감이 들지 않았죠. 팔십이 분에는 손흥민이 박스 안에서 볼을 잡았는데 본래 손흥민이면 어, 바로 슈팅 각이었는데 그걸 패스하려고만 하더라고요. 네. 텔은 뭐 토트넘과 계약을 하고 싶은 건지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팔십오 분에는 손흥민이 순간 스프린트를 하면서 라인을 뚫었고 벤 데이비스가 롱킥을 배달했는데 손흥민에게 연결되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구십 분경에 박스 안에서 찬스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도 마음에 들었던 건 예전보다 반박자 빠른 슈팅을 시도하더라고요. 네. 이 경기는 손흥민이 건강한 모습으로 드디어 잔디를 밟았다 정도로만 만족을 해야 하는 경기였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가, 어, 맨시티 잡고 에프에이컵 우승을 해버렸으면 좋겠네요. 네. 손흥민은 이제 남은 시즌 리그는 두 경기만 남았습니다. 아, 이 두 경기에 세 골이 필요한데 아, 가능할까요? 네. 흰수염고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